이 꽃에 대해서 궁금하셨죠? 시청자들 마당과 들, 산, 길 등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때문입니다. 개망초는 국화과의 소규모 다년생 또는 일년생 식물로 학명 ERIGERON, ANNUS 또는 칸코니자, 카나덴시스입니다. 한 두해살이 풀로 길가나 들판 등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이에요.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귀화식물로 우리나라 전역에 널리 퍼져 있답니다. 개망초의 주요 특징. 생김새. 일. 줄기는 삼십 센티미터에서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며 녹색이고 드물게 털이 나 있어요. 이. 잎은 단순하고 어긋나게 나는데 밑부분의 잎은 달걀 모양이나 피침형이며 가장자리에 톱니가 드문드문 있고 잎자루에는 날개가 있어요. 삼. 꽃. 흔히 계란꽃이라고 불리는데 이는 꽃의 생김새가 마치 달걀 프라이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꽃의 중심부는 노란색이고 주변의 혀 모양 꽃잎은 주로 흰색이지만 옅은 자주색을 띠기도 해요. 봄부터 가을까지 피며 특히 유월, 칠월에 많이 볼 수 있어요. 사. 이름 유래. 개망초라는 이름은 우리나라에 철도가 놓이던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나라가 망해가는 시기에 이 풀이 급격히 퍼져나가면서 망할 망자를 써서 붙여졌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망초와 비슷하지만 개가 붙어 더욱 흔하고 잡초 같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도 합니다. 망국초, 외풀리라고도 불립니다. 사. 생태. 햇빛이 잘 드는 곳부터 반그늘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잘 자라며 수분이 풍부한 토양을 선호해요. 척박한 토양에서도 잘 견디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오. 활용. 어린 잎은 식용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한방에서 감기, 학질, 전염성, 감염 위염, 장염, 설사, 항암치료, 암세포의 세포 자살 등에 사용한다. 개망초는 토끼와 나비 등의 벌레를 유인하여 벌꿀 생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개망초는 비록 잡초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그 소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꽃이기도 해요. 항암에 좋은 망초 개망초를 나물로 먹는 법은 다음 화에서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시청자님의 건강과 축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